오늘은 그 뱀날이 왔습니다. 여러분들은 그 뱀날 하면 그 무엇이 제일 먼저 연상이 되시나요? 기독교적인 그 신앙관에서는 그 뱀은 유혹의 그 상징으로 또 등장도 하죠. 오행과 그 풍수의 관점에서 이 뱀날은 가장 큰 그 상징적인 의미가 바로 지혜입니다. 이 지혜 속에는 그 치유의 그 힘이 들어있는 그 지혜를 뜻합니다. 단순히 그 독을 품고 있는 그런 그 소모적인 수단으로 그 묘사될 수 없는 아주 그 특별한 그 풍수적인 위치가 바로 이 뱀날에는 들어있습니다. 우리 그 생활 속에서 또 지혜의 그 상징이 될 것들은 이날은 그 필기류들, 문방구 용품들이 주로 해당이 되는데요. 그래서 그 왼손에 오늘 그런 것들을 쥐고 있으면 또 큰 행운을 여는 또 아주 좋은 그 풍수 방법도 됩니다. 사람이 그 지혜롭게 또 처신을 한다는 것은 가장 그 효율적으로 부와 그 번영을 구축할 수 있는 그런 그 요구되는 또 자질이 되기도 하죠. 이런 까닭에 그 풍수적인 관점에서 이 뱀날은 부와 그 번영을 끌어당기는 또 유리한 날로 보고 있습니다. 치유의 그 힘이 강한 이런 뱀날이라는 그 의미 속에는 단순히 그 질병의 그 치유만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. 걱정거리, 고민거리, 또 시름을 주는 그런 일들이 뭔가 좀 정체된 그런 상황을 벗어나서 하나둘씩 또 이날부터 서서히 그 풀려가기 시작한다는 것이죠. 그런 그 계기가 되어줄 수 있는 그 유리한 날이 바로 오늘이라는 이야기입니다. 여러 가지 그 방법이 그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. 그 중에 또 우리가 그 간단히 이런 그 뱀날을 우리에게 가득 그 행운과 부를 끌어들일 수 있는 집에 있는 그 동전이라든지 또 여러분들께서 그 착용 중인 그 금장신구를 이용할 필요가 있는데요. 풍수의 조언에 의하면 이런 날은 그 집의 부유구역이 있죠. 부유구역은 그 남쪽 혹은 그 남동쪽을 뜻합니다. 그곳에 그 동전을 두거나 착용하고 있는 그 장신구 하나를 그곳에 그 하루 동안 둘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 이때 그 동전이나 그 금장신구 모두 뱀날 그 부와 번영을 크게 그 불러일으키는 또 행운을 그 뱀날의 집안으로 가득 몰고 오는 아주 유용한 그 풍수도구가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또 이런 그 간단한 풍수 방법 적용하셔서요. 집안으로 그 지혜의 수호신인 이 뱀이 물어다주는 그 돈복을 가득 불러들이시기 바랍니다.